오늘은 제일 빨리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밤이다. <laughs> 짜란. 아, 옷, 아니, 오늘은 옷 안 주울래. 눈 뜨면 먹으러 가는 게 일이네. <laughs>
아, 조금 늦으면 매연이 너무 많이 심해가지고.
음, 어, 출근길이랑 시간이 딱 겹쳐서 애들 등교해주는 오토바이, 뭐 출근 오토바이, 와, 냄새.
지금은 매연이 없다. 차들이 차 이때 나와야 돼.
차가 없어, 차가. 맞아, 이때 빠르게 빠르게 준비해서.
아유.
지금 공기 좋다.
그래, 지금은 상쾌하잖아.
그치? 음, 상쾌하네. 음.
아이고, 조금 있으면
알람 끄고 오 분 단위로 그냥 잠이 들어버리네, 자꾸.
일찍 나온 단점이 있어. 새똥비를 조심해야 돼.
아, 저기 새똥. 새똥비가 내려와. 우와, 오늘도 등장한 새똥비다. 어김없이, 어. <laughs> 우와, 이거 봐. 우와, 이게 뭐야, 이거. 우와. 오, 차, 차. 아우, 똥냄새.
우와, 냄새.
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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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.
으,
우와.
저기로.
나도 모르게 가방에 맞았을 수도 있어.
난 모자에 맞았나. <laughs>
오늘도 무사히 새똥비를 피했다. 맛있는 냄새 난다.
어휴, 냄새 좋다.
<laughs> 아침 만드는 건가?
글쎄, 무슨 육수 냄새 같은데?
그래?
우리는 맛 아닌가?
아니, 난 제육볶음 냄새 나는데?
그래?
<laughs> 모르겠다. 근데 하여튼 맛있는 냄새.
제육볶음, 뭐 그 냄새 같기도 하고.
어, 뭔가 고추장 제육볶음 냄새 같기도 하고.
<laughs> 어, 향긋한. <laughs>
어, 아, 입맛 돌게 하는 냄새. 밥맛 없다고. 밥집에 도착했네. 내가 국수 주문해갈게. 물 좀 떠줘. 가져가 볼게요. 국수 떠왔습니다. 오늘의 맛있는 국수. 저는 고춧가루 팍팍 뿌려왔고 아빠는 고춧가루를 안 뿌려왔다. 아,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
오, 양이 많은데.
그래?
응?
그래도 이거 먹고 배, 아, 안, 안 부를 것 같은데 나는.
양이 많아.
그래? 난 안 많아. 난 안 많은데? 국수야? 아빠께 많나 보다. 음, 맛있다. 집에서 가져온 쥐똥고추. 여기 있는 고추. 음. 장 적네. 주인 먹으니 없네.
음.
고추 맛있지?
음. 매콤.
응, 이 매콤 고추.
매운 거 하나씩 가끔씩 먹으면 입맛이 돌아와.
음, 입맛이 확확 돌아.
입안이 얼얼해.
아빠도 이 쥐똥 고추 먹어봐.
음.
각종 버섯. 버섯, 버섯. 이거 다 버섯이겠지? 다 먹었다. <laughs> 깨끗이 다 먹었다. 근데 아빠 가는 길이 별도 안 가.
<laughs> 한, 한 그릇 더 먹어. <laughs>
한 그릇 더 하러 가자. 딴 집 가자. <laughs> 응, 딴 집 가서 하나 더 먹자.
딴 집 가서.
너무 배고파. <laughs> 시장에서 현지인들이 먹는 시장표 국수를 먹자. <laughs> 여기는 외국인은 안 먹지. 완전 진짜 현지인만 앉아서 먹는. 와, 이거 미니 맥이다. 미니 맥.
아, 이 메기가 그거다.
어, 대왕 메기.
사원에 있는 메기는 이거고, 시장에서 구워 파는 메기는 이거고, 이거.
어. 아, 이거.
아, 이거 비늘처럼.
아, 다른 거네.
어.
가자. 일단 밥을 먹자. 배고파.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먹어볼까? Hello. 포크스?
Thirty forty
forty, two, forty 바.
forty two have a sis
국수가 나왔고, 고추랑 양배추를 넣었어요.
ว่าโรตี หา อันถ้าปัญญาไป แต่ว่านี่ต้นจะอยู่ แม่ก็ที่ส่วน เธอ เอาละพอกินละ
돼지갈비랑 선지. 먹어보겠습니다.
อันนี้คือใหม่ๆ
국수가 안 보이네. 야채 때문에.
น่ากะเป็นหางขยะเหี่ยพ่อกันแต่ว่าป้าบัวยังโดนหางขยะฮะแต่ว่าป้าบัวยังโดนเป็นหางขยะถึงว่าเจ้าที่ สาธารณสุขบอกว่ามันเนี่ยนะ โอ้ย นะเอา ฝาปิดเอาถุงดำก็ใส่นี่นะใส่ถุงดำพวกอันเศษอาหารเขาบอกความจริง กับโหแล้วจบ แค่บอกความ จริงเขากับโหแล้วก็
식초인데 라임즙 대신에 좀 넣는 것 같아. 조금만 넣어볼게. 음! 식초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.
새콤해?
จบ
음, 너무 맛있어.
อร่อยไหมคะ อร่อยค ่ะ
알라이, 알라이. <laughs>
어우, 갈비살이 많아.
식초를 좀 더 넣어도 되겠다. 식초 먹으니까 맛있네. 맛있지?
음.
식초 넣으니까 똠양꿍 맛나. 고기 큰 거 봐. 대박. 고기 짱 커. 고기가, 고기 봐. 내 얼굴만 해.
대왕갈비가 들어가 있어.
진짜.
두 개가.
음.
ถามว่าจะกินได้แบบสบาย
고기 너무 큰데? 살 봐. 살 봐. 먹어도 먹어 살.
내가 <laughs> 갈비 먹다가 지쳤다니까, 돼지갈비.
나 지금 지칠만한데? 내 거 하나 먹을래? 나 너무 많은데?
아니, 아니, 배불러, 배불러.
아니 그 고기 이걸 다 먹었는데 엄청 이게 또 있어. 대왕고기. 이거 어떡하냐? 아, 너무 부담스러운데? 예. 다 먹었어, 다. 아빠도 뼈 빼고 다 먹었대.
<laughs>
다 먹었다. 이게 사십 바트.
갈비 먹다 지쳤어.
고기 양이 그렇게 많은데 사십 바트 진짜 싼 거 아니야? 다른 집, 어, 다른 집은 고기가 그렇게 들어가면 기본 정말 최소 오십 바트부터야. 이거 식초 넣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음,
라임 대신 식초. 왜 여기서 자꾸 어슬렁거려?
이거 한번 사보자.
이거?
어.
어, 뭐야 이거?
통밥, 찹, 찹쌀 대통밥.
대통밥? 밥? 밥 먹자마자 밥을 <laughs> 아니 국수 두 그릇을 먹자마자 지금 밥에 눈이 들어온단 말이야?
아니, 점심 먹게. 달콤하게 맛있다니까.
대단하다. 이게 절레절레. <laughs>
어, 또 달달구리.
나는 또 내가 아빠 보고 절레절레 해놓고 난 달달구리. <laughs>
아이,
다 밥 먹자마자 먹을 걸 또 사는 우리들이란. <laughs> 이거?
아이, 그 전병은 후식으로 매일 먹네.
이거 오 바트인데 맛있어. 엄청 가볍잖아 일단. 가벼워서 좋더라고.
오바트.
음, 이거는 십 바트 쿠키 네 개. <laughs>
아, 네가 이거 사니까 내가 자꾸 단 거 먹게 되잖아. 안 먹는다 하면서도 네가 주면 또 입에 들어가. 이게, 이게 문제야, 이게.
그게 가벼워. <laughs> 나는 저거 궁금하던데 어제. 저거 이파리에 싼 거.
아,
난 저게 궁금한데.
그거 한 개 사봐.
또?
ไลฟ์ มัดละสิบบาท ค่ะ
타올라이카? 십 바트? 이것도 십 바트, 이것도 십 바트래.
ทีนี้ยี่สิบบาท วันเดียวสิบบาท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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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ค่ะ ขอบคุณค่ ะ
어, 가방에 넣을게.
가방, 이거
이거 낮에 먹어보는 걸로.
뒤에 먹, 맨 뒤에 먹는 거. 어, 시가를 한 대 해볼까? <laughs> 음.
시가를 한 대 해봐.
날씨 너무 좋네.
상쾌하다.
여기 꽃도 이쁘네. 안녕. 뒤에 분수가 나온다.
안녕.
그 잠깐만. 나 화장실 가고 싶어. <laughs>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갔다 와.
<laughs>
치앙마이는 사원이 많아서 좋아. 일본하고 또 똑같이 핸들이 또 오른쪽에 있잖아.
음, 잠깐만. 나 다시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
뭔, 뭘 얼마나 많이 먹, 여기 화장실 있어? 배탈 났어?
아니, 많이 먹었어.
그, 참나.
많이 먹어서.
어,
저 사원 좀 좋다.
어.
입구 들어가자마자 바로 화장실이야. 어, 입구 옆이 화장실이야.
사원이 살림이구만.
<laughs> 왜? 뭐 했어?
아, 저기 처음 보는 과일이 있어가지고 먹어보고 싶은데 이 씨 같은데.
그래. 그래?
요만 저거?
먹어보자. 에이, 가보자. 어. 어떤 거? 이거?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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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어때?
아우,
<laughs> 왜?
텁, 텁텁해, 텁텁해.
왜? 섭섭해? 떫어?
음, 근데 맛은 있어.
그래?
음,
한번 사보든가. 사서 먹을 정도는 아닌가? <laughs>
자두 맛이 나.
자두?
음, 너 사자.
자두? 어, 사사. 좀 달라 그랬어. 응. <laughs> 좋다. 나도 먹어봐야지. <laughs> 아빠 먹자마자 그런 리얼한 반응 처음인데?
아유,
줘봐, 한 개 줘봐.
한 개 먹어봐. 니 먹으면서.
오, 에, 에, 줘.
으, 이건 나도 씻어 먹으면 돼.
이 겉에가 뭐 이렇게, 뭐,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?
우리나라하고 뭐야.
아니, 이거 뭐 겉에만 묻은 것 같이 생겼어.
아니, 원래 이래.
아, 나 무서워. 아빠 그렇게 반응. 무서운데?
맛있어. 떫은
음.
너 좋아할 맛.
<laughs>
아, 통째로 먹어봐. 먹을만 하지.
맛은 있는데 왜 이렇게 떫어?
처음에 그래. 계속 먹으면 괜찮아.
내가 되게 좋아하는 상큼하고 새콤한 맛인데 완전 덜 익은 감, 감이 <laughs> 덜 익은 감, 떫은 거, 떫은 거.
음. 아? 너 먹을만해.
어, 먹어. 또 처음에 첫, 첫 먹으니까 괜찮다.
음, 처음에 떫은데 계속 먹으면, 음,
그러네. 처음이 떫고 괜찮네.
입에 다 넣고 먹어봐. 맛있어.
아우.
두 번째 먹으니까 더 맛있어.
음, 먹을만하다.
응, 하나 먹어.
배불러. 좀 이따 먹을래.
그래도 먹을만해.
음.
입안이 상쾌해.
음.
<laughs>
음! 신기하다. 떫은 맛이 확 왔다 다 없어지네.
처음에 떨다가,
음, Hello. 음.
Sour เนาะ
예, sour. 예.
Sour. Thank you.
아.
คุณค่ะ
바이. <laughs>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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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얘기 좀 하자. 줘봐.
어, 이거. <laughs>
<laughs> 이거 진짜 특이한 맛이다.
어.
그러니까 처음에 입에 넣으면 확 떫어서 왜 이러는데 삼 초 있다가 떫은 맛이 없어지고 새콤한 자두 맛, 새콤한 자두 맛만 남아. 근데 떫은 맛이 어떻게 그렇게 삼 초 만에 없어지지? 완전 신기하다. 삼 초.
이거 먹고 나서 입안이 상쾌해.
어, 상쾌해 지금 약간.
<laughs>
맛있다.
첫 입을 맛을 보는 순간에 이거 사지 말자 생각했는데 조금 더 먹어보니까 괜찮아.
어. 아빠 그거 첫입 먹고 왜 이러니까 아줌마 웃잖아. <laughs> 히히히 하면서.
<laughs> 내 인상을 보고 웃었어.
이거 안 사봤으면 후회할 뻔했다. 이, 이런 거 한번 사봐야 된다니까? 이 이름이 뭘까?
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.
아, 맞다. 뭐라 했는데. 이거 금, 금가루 같은 게 뿌려져 있어.
표피가 거칠거칠해.
어, 금가루 같아 뭔가. 신기하다. 나는 이따가 이거 점심으로 먹어야겠다.
점심 입가심.
음. 이거 씻어왔어?
음.
어, 씻으니까 하얀 게 안 보이네? 아, 그냥 다 놔, 여기. 뭐 벌레도 있고, 뭐 그렇지, 뭐 다. 나 아까 벌레도 먹은 듯? <laughs> 벌레 먹으면 된다.
<laughs> 오늘 점심이 다양하다.
<laughs> 이 무슨 근본의 조합이냐? 파인애플 이름 모를 삼 초 떫은 과일? 얘는 뭔지 모르겠어. 대통, 대나무 찰밥?
자세히는 몰라. 열어봐야 알아. <laughs>
이게 찰밥이면 찰밥에 이거 얹어 먹어봐. <laughs> 아, 나 그거 궁금해. 그거 좀 까봐. 두 개네?
아, 잘도 못 껐다. 아유, 잘도 못 껐어.
어, 아, 아빠가 까. 뭐 찐덕거려.
아, 안 찐덕거려?
아까 겉에 뭐 기, 기름 찐덕거려. 아빠가 해.
무엇일까? 하얀 찰떡이네.
떡?
찰밥 뭉쳐진 게 떡이지 뭐야.
<laughs> 오늘 밥만 몇 개를 산 거야, 그럼? 달달한가?
안 달아?
그냥 밥이야?
응.
벌레 아니야. 여기 붙은 실이야. 여기, 여기, 여기.
응, 그래?
어.
이게 나무 향이 됐네. 찰떡인 셈이야.
밥을 몇 가지를 먹을 거야? <laughs> 아, 뭐야?
아, 이 속에 이런 거 있네. 음. 옐로우 빈인가?
어, 향긋하다. 달달할 것 같은데?
음.
이게 십 바트였지? 참 싸다.
꼬박꼬박. 이거 궁금해.
음, 그거 까보자. 잘 까야 돼, 또. 위에 갈색 여기서 먼지가 막 풀풀 나는데?
음.
이건 마개.
이거 갈색 묻은 거 먹어도 되는 건가?
먹어도 되지. 대나무 찰밥.
음. 콩도 박히고 뭐 이렇게 생겼다. 콩. 이거 겉에 하나 벗겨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이게 대나무 속껍질이 맛있어, 이게.
아, 그거 먹는 거야?
음, 이게 이 속껍질 향이 맛있어.
그래? 그래?
이 대나무 찰밥을 하면 대나무 속껍질이 여기 달라붙어.
응.
봐봐, 다, 달라붙었지?
응.
대나무 속껍질이.
여기 속껍질이 붙었다.
어, 음, 맛있어?
맛있어?
음, 대나무 찰밥. 나 이거 좋아해.
그래. 왜 이것도 얹어 먹어야지, 이것도. <laughs> 파인애플도 하나 얹어 먹어봐.
<laughs>
파인애플 볶음도 있더만. 달아? 달진 않지.
약간 달아.
달아? 난 이 콩이, 콩 하나나 먹을래. 배가 불러서.
밥을 먹어야지.
그냥 콩맛 달달하다. 근데 약간.
아, 이래 맛있는 걸 먹어야지. 니는 국수를 잔뜩 먹고 숙주를 잔뜩 먹고 와서.
국수가 훨씬 맛있지. 누가 밥만 먹고 앉아있어. 뭐야 이게. 아빠, 아빠가 더 이상하네. 맛있는 국수를 먹어야지. 뭐야 이게. <laughs> 전혀 이해를 못함.
난 국수도 먹고 이것도 먹는.
아빠가 위가 더 크네. 아까 나보고 위가 더 크다더니. 첫 맛은 떫고 삼 초 있다 떫은 맛은 없어지고.
뒷맛은 달고.
어, 네. 감사합니다. เท่าไหร่คะ ร้อยห้าบาท 아, 아, 오케이, thank you, ขอบคุณค่ะ 단골이라 오바트 깎아주심. <laughs>
이거 가방 놔둬.
알았어, 갔다 와. 오늘 또 선지도 샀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또 저녁을 차려 먹어야지. 하루 종일 먹기만 하네. 먹방 유튜버인가? 나 여행 유튜버인데? <laughs> 먹기만 하는 거 하고 있는 것 같아. 그렇습니다. 아, 진짜. 마야물 지하에 고등어가 아주 맛있기 때문에 림핑 슈퍼마켓에 고등어를 사러 들어왔습니다. 고등어, 고등어. 바로 딴 거 안 쳐다보고 고등어로 직진, 직진. 이런 것도 있네. 건배 요구르트 소스. 음, 음, 요구르트 맛인가? 아, 여기 오면 자꾸 이게 땡겨. 이런 게 먹고 싶단 말이에요. 하지만 참아보겠어요. 어, 오늘 뭐가 많이 나와 있네? 이런 거. 육십 바트. 이런 거 살 안 찌고 좋은데. 이거 맛있겠다. 아, 아니, 아니. 저녁 먹어야지.
오, 무겁네. 이게 제일 무겁네. 저거 사고 에그 두부를 사야 되나? 에그 두부, 에그 두부. 에그 두부를 찾아라. 어디 있더라? 어디 있었는데? 기억이 안 나요? 근데 계란은 얼마지? 육십팔 바트, 육십오 바트, 오십오 바트. 오, 이게 제일 크네. 아, 아니다. 그렇게 안 크다. 에그 두부. 뭘 사지? 아, 백이십이라고 써있는데 얘만 백, 얘만 백이십이고 얘만 세 개 사겠습니다. 유통기한이 오케이. 살 거 다 샀다. 여기 참 일본 제품이 많네. 다 일본 거야. 계산을 하자. 계산을.
เฉพาะวันนี้ก้า
어, Hello.
เมมเบอร์ค่ะ ร้อยสามสิบเอ็ดค่ะ
고등어랑 에그 두부를 샀다. 얼른 갑시다, 갑시다.
메모리 칩 하는데 위에 올라가 볼까? 있나?
지금? 이 무거운 걸 다 들고? 글쎄, 내일 가보자. 내일은 뭐 살 게 없어. 맛있는 게 많네. 짠! 오늘의 저녁 메뉴. <laughs> 오늘 이게 결국은 보리수였다? 태국의 보리수?
태국에 있으니까 태국 보리수.
태국 보리수. 좀 떨려. 어! 야, 삼 초가 너무 충격적이야. 잠깐만.
여기 요거 잘 익은 거 먹어. 다 하면서 먹냐? <coughs>
근데 난 또, 또 웃긴 게 먹을 때마다 그래. 먹을 때마다 삼 초, 에, 에. 또 먹을 때 또 삼 초, 에, 에.
처음에 딱
<laughs> 이러니까 난 지금 약간 좀
인상이 바뀌는 과일이다.
삼 초만 에 하면은 되게 새콤하고 맛있는 과일이다. 음, 진짜 딱 삼 초. 삼 초만 딱 떨구고 나면 엄청 달아.